우리나라 공공 분야 CCTV 설치 수는 2019년 기준 약 115만여 대. 민간 부분과 차량용 블랙박스까지 더하면 그 수는 1000만 대가 훌쩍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 CCTV는 각종 사고를 예방하고 범죄 사건 해결의 단초가 되기 때문에 안전한 사회를 위해 꼭 필요하지만 CCTV의 설치 수가 늘어나면서 사건 사고와 관련된 영상을 찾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 이에 편리한 검색 시스템으로 CCTV 검색에 걸리는 시간을 단축하고 환경까지 생각하는 CCTV 시스템을 개발한 기업이 있다고 해서 비즈코리아가 만나보았다. 국내외 보안 전문 기업들의 우수한 기술과 트렌드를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세계 보안 엑스포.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많은 관람객이 전시장을 방문, 보안 산업에 대한 높은 관심을 엿볼 수 있다. 이 중 CCTV 관련 특별한 기술을 선보이며 주목을 받고 있는 한 기업.
기존 카메라 검색은 단채널 검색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단채널 검색을 하게 되면 다수의 카메라 검색을 위해서는 여러 번 검색을 해야 되는 수고로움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검색 시간이 이제 여러 번 걸리기 때문에 근접 카메라 검색을 이제 사용하게 되면 단채널 검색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카메라들을 동시 검색하기 때문에 그 관제의 효율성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근접 카메라를 사용하는 데들은 대부분 이제 지하 주차장 아니면 이제 보안 시설의 외곽 경계, 그 카메라의 주변 영상들을 함께 필요로 하는 지역들은 효율적으로 관제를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국가 중요 보안 시설로서 외부인 접근 제한 구역입니다. 지금 즉시 제한 지역 밖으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상황은 이제 외곽 울타리 센서가 이벤트가 발생된 화면입니다. 그럼 해당 이벤트가 발생된 지역으로 지도가 이동을 하게 되고 그 주변 카메라가 팝업이 되면서 현재 상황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큰 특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기존의 맵 화면만 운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CCTV 그리드 화면도 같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효율적인 관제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현재 상황을 더 정확히 파악할 수 있기 위해 카메라의 줌 기능을 활용해서 화면 드래그만으로도 해당 위치를 정확히 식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 상황에 대한 내용은 아래 로그 정보로 해서 사용자나 관리자들이 확인할 수 있는 특장점이 있고요.
기업이 개발한 통합 관제 소프트웨어는 사용자가 주변에 연관된 CCTV를 동시에 검색할 수 있어 침입자 등 이벤트 발생 시 신속한 동선 파악이 가능할 뿐 아니라 영상 검색 시간을 절반으로 단축할 수 있다. 또한 기업은 인공지능 딥러닝을 활용한 지능형 영상 분석 시스템을 개발, 최근에 CCTV 보안 트렌드에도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지능형 시스템은 가장 크게는 수영장 익사자를 검출하는 지능형 시스템을 개발하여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화면을 보시게 되면 현재 이 사람이 수영 중인지 아니면 익사 위험이 있는지 아니면 익사자인지를 판별하는 시스템이고요. 이게 이제 활성화된다고 하면 수영장 쪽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획기적인 CCTV 솔루션을 개발한 기업은 어떤 곳일까? 기업의 대표를 만나러 찾아가 보았는데 어찌된 게 아무리 찾아도 대표이사실이 보이지 않는다.
저 대표님 뵈러 왔는데 대표님 방이 어딘가요?
네. 대표님 방은 따로 없고요. 대표님 저쪽 자리에 계시거든요.
이렇게 함께 근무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그 회사의 수평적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그 방을 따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직원들과 소통이 훨씬 더 좋아져서 편하고, 그리고 회의 시간을 아낄 수 있어서 그 회사의 그 업무 효율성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기업의 수평적 문화와 효율성 향상을 위한 독특한 경영 방침은 점심시간 운영에서도 엿볼 수 있다.
저희 회사는 점심시간이 특별히 없습니다. 대신 근무 시간에 언제라도 식사를 할 수 있게 스낵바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5시 반 퇴근을 유도함으로써 그 직원들의 워라밸과 회사의 업무 집중도의 향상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습니다.
저는 5살 아이가 지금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는데 1시간 일찍 퇴근함으로써 하원을 좀 더 앞당겨서 할 수 있어서 집에서 좀 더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이처럼 남다른 기업 문화가 있었기에 차별화된 제품 개발이 가능했을 터. 2009년 창업하여 영상 데이터 저장 기술을 중심으로 다양한 CCTV 솔루션을 개발해온 기업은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관공서를 비롯하여 민간 분야까지 고객의 필요에 맞는 효율적인 보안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다.
저희는 주로 발전소, 군부대 및 공공기관에 영상 감시장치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제품 생산 및 공급의 과정에서 비록 중소기업이지만 조금 까다로운 품질 규정을 가지고 공급함으로써 다행히도 고객분들이 제품에 매우 만족하며 사용하고 계십니다.
기존 센서로 운영되던 주차 관제 분야에도 CCTV 기술이 적용되는 등 CCTV의 응용 분야가 늘어나면서 기업의 활동 영역도 점차 확대되고 있는 상황. 또한 CCTV 업체로는 유일하게 녹색 인증을 받으며 기업은 다양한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현재 정부 정책 중 하나인 저탄소 녹색 성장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으며, 또한 서울의 많은 미세먼지 등으로 인하여 환경보전에 관하여 많이 고민했습니다. 저희가 가장 잘하는 스토리지 기술을 이용해서 전력 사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했었고, 그래서 이 현재의 기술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영상 기술을 기반으로 라이다 센서와 같은 고성능 센서를 접목하여 모빌리티 시장에 진출하고 녹색 성장에 기여하는 회사가 될 것입니다.
대중화된 CCTV에 차별화된 기술력을 더해 보안 기술의 발전을 이끌어가는 사람들. 이들의 뜨거운 열정과 노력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낸다.